또 가장 여쭤보고 싶은 게 님 문화는 어떻게 느끼셨어요?
아, 저요?
처음 왔을 때?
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계속 해외에 있다가 그냥 와서 님 하라고 하니까 그냥 님을 했기 때문에 예, 그거에 이상함을 느끼지 못하고 님이 너무 편해요.
아, 네네. 별로 느끼지 못하셨어요? 네네.
저는 처음에는 사실 현장으로 발령을 받았었거든요. 제가 17년도였는데 그때만 해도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직까지 정착 안 됐었어요.
아.
위에 분들은 솔직히 님이라 하지 마라, 선배라 해라. 그게 편하다.
아.
한 2, 3년 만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게 왜냐면 하이라키상 제일 위에 계신 분들이 바로 밑에 분들 부르는데도 그냥 강현준 님이라고 하니까 중간에 계신 분들도 자연스럽게 그게 동화가 되어버려서 지금은 자신 있게 말하는데 100% 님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상하 관계없이 진짜 완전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네네네.
님 문화는 확실히.
처음에는 뭐 선배님이라는 호칭이 더 입에 붙었어서 신입사원 때는 그러기도 했는데 이제 확실히 지금은 님 문화가 자리가 많이 잡혀가지고 요즘에는 대학생들도 조모임 같은 거 하면은 님으로 <laughs> 얘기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님으로 해요. 맞아, 맞아. 네네네.
그래서 회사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도 좀 님 문화가 확산이 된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그런 직함이나 이런 직급으로 얘기를 하지 않고 님으로 얘기를 하니까 회의할 때도 되게 아이디어가 수평적으로 많이 잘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문화 덕분에.
또 그리고 또 저희가 그룹에서 최근에 뭐 다양한 직급의 저희 계열사별로 원래 다 저희가 G1부터 G7 그리고 임원 직급도 원래 뭐 상무, 상무대우, EP부터 뭐 E6까지 뭐 이렇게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계열사별로 다 통합이 되고 다 조금씩 바뀌고 뭐 ENM 같은 경우는 좀 되게 극단적으로 달라지기도 하고 했잖아요.
네, 저희 ENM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실무 직급은 다 이제 승진 제도도 사실상 없어졌고 다 일반 직군은 다 그대로 이제 실무하는 직급은 다 하나로 됐고요. 그래서 그냥 일반 실무자와 경영 리더, 임원 분들로만 나뉘어져 있어서 경영 리더 분들이 아닌 이제 일반 직군에서는 그런 정말 직급의 차이 없이 다 조금 더 수평적인 문화가 되어가는 것 같고 아직은 조금 적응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확실히 모두가 그런 그 팀 안에서의 그런 레벨에 연연해 하지 않고 다 이제 프로젝트 단위로 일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는 일부 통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전에 G1부터 G7까지 있었는데 저희는 1, 2 통합, 3, 4 통합, 5, 6 통합 뭐 이런 식으로 돼서 assistant, specialist, 매니저, 디렉터 이렇게 4개로만 나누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냥 직급만 그렇게 나눴고 사실 뭐 부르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님으로 통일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수평적인 구조인 것 같고 밑에 분들이 좀 자연스럽게 자기 의견 피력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네네. 다 문화로. 네네.
지금 상황은.
그런 뭐 직급 통합이라거나 이런 것, 님 문화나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네요.
밑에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도움 되는 것 같고요.
네네.
위에 분들의 입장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안 돼봐서. <laughs>
네 단계로 대한통운을 바꾼 것처럼 제일제당도 세 단계로 바꿨고 associate 그리고 스페셜리스트, 프로페셔널 이렇게 3단계로 바꿨고요. 신입사원도 스페셜리스트고 예전 같으면 대리급도 스페셜리스트예요. 또 그리고 어느 정도 경험이 쌓여서 또 지금 저희는 또 자기주도적 승진을 하는데 그게 이렇게 스스로 지원서를 써서 승진을 하는 거거든요.
오.
내가 승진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다양한 프로세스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적합한 역량을 보유했다라고 하면 이제 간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페셔널이 되는 거예요.
저도 나중에 이렇게 팀장을 달 수 있는, 영리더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아, 그럼요. 네, 그럼 당연하죠. 정말 본인이 원하면 또 저희 회사의 또 하고잡이 이런 <laughs> 느낌 있잖아요.
네.
하고잡이는 빠르게 성장할 진짜
쉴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기회를
잘하실 것 같아요.
맞아.
한번 쟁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실제로도 점점 많이 이렇게 굉장히 짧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입사부터 임원이 되거나 혹은 팀장이 되기까지 굉장히 시간들이 많이 짧아지고 있는데 저희 제일제당의 기본적인 보상제도도 항상 이렇게 같이 급격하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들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저희 <laughs> 빠르게 자기 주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을까.
방금 그게 제일 공감하는 게 저희 팀장님이 30 중반이에요.
아, 네네.
오.
진짜 빠르시고 조금 있으면 임원을 바라보고 계신 분이고 자기만 역량이 있으면 나이는 정말 요새 말로 1도 상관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회사에서.
네네네.
그냥 자기만 잘하면 마음껏 밀어주고 진짜로 그게 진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저희 장세희님은 또 해외에서 또 근무하신 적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아, 네. Global Expert라는 제도가 있어요.
주의.
네, 다들 GE로 다들 아실 텐데 CJ 그룹에서 1년 동안 특정 타깃 국가에 가서 저희 CJ 그룹의 비즈니스랑 연계할 수 있는 어떤 것도 다 커버하는 그런 리포트를 쓰고 트렌드를 조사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왔었고요. 인재원에서 한 몇 달간 이제 언어 교육도 시켜주셨어요.
아, 그렇죠. 네.
GE를 통해서 이제 돌아오고 나서는 글로벌 사업 쪽으로 이제 직무를 변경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이제 해외 마케팅 일을 하고 있어요.
들으니까 궁금해져서 혹시 다른 계열에서 갈 수 있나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제일제당에서 ENM으로도 직무 이동도 가능한가요?
네.
요즘에 잡 포스팅 이런 제도도 있어가지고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서 인사팀 분께서 더 <laughs> 설명해 주시고.
네네. 맞아요. <laughs> 한 21년도 정도부터 잡 포스팅 제도를 엄청 활성화해서 이제 열고 있거든요.
네.
계열사 단위에서 계열사 내부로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혹은 뭐 사업 부문 단위일 수도 있고, 그리고 group wise로 열리는 것들도 네, 굉장히 많이 있어서 네, 원하시면 <laughs> 나중에 또 네,
아니, 너무 신기해가지고.
9개월 차가 하는 얘기는 아니지 않나요?
많이 생기는. 네, 그렇죠.
아, 저는 저의 직무에 만족하고 <laughs> 행복하고
<laughs> 잊으신 것 같아요.
네네.
아니,
<laughs>
<laughs>
너무 좋고.
네, 잘 알고 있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우와.
짠할까요?
아, 네.
네.
<laughs>
<laughs> 계열사 안에서도 약간 이 사내 벤처 제도가 혹시 있는지도 궁금해요.
이노백이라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특히 바삭칩은 지금 수출 준비 중에 있거든요.
네, 근데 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기대를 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긴 해요.
네네.
저희도 뭐 다됨이라고 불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경진 대회를 통해 가지고 입상을 하게 되면은 TF를 만들어 주는 거죠.
아, 네네네.
그게 또 어떤 직무 전환의 기회가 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좀 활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네. 비슷한 느낌의 또 다른 바이오 사업 부문, F&G 사업 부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R 프로젝트라는 것도 있어요. 알을 깨고 나온다 뭐 이런 느낌의 R 프로젝트인데 그런 것들 통해 가지고 사내 벤처 제도가 정말 많이 활성화가 됐고 심지어 최근에는 이노플레이라는 아예 사내 벤처를 위한 그 오피스를 아예 구축을 했어요.
귀엽다.
임직원들이 손들어서 이런 거 해보고 싶어라고 해서 승인이 되면은 강남에 있는 이노플레이에 이제 실제로 입주를 해서 쿠킹을 하는 그런 작업들이 진행이 되거든요. 제도들이 많이 활성화돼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막 올리브영이나 뭐 푸드빌도 마찬가지고 다 같이 할 수 있는 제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